나마스테.
네,
네, 알피 프리티굿 요가연의 이가현 입니다.
박다휘입니다.
자, 저는 사라이고요. 옆에 다휘 선생님은 아비가일 선생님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다룰 주제는 어깨 통증인데요. 자, 저희 현대인들이 등이 많이 말려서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나오고 그로 인해서 어깨, 목의 통증 자, 또는 머리 두통까지 유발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는 스트레칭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자, 저희는 해먹을 가지고 어깨 통증과 목의 통증을 잡아주며 가슴을 시원하게 열 수 있는 방법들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따라와 보실까요? 자, 우선 일어나셔서 자, 뒤쪽에 해먹이 걸려있는 부분 가상의 가운데 점을 딱 찍어주실 거고요. 네, 그 점 한 칸 뒤로 정수리, 그 다음에 어깨가 조금 많이 굽어 있어서 숨이 조금 쉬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칸 더 뒤로 가시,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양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열어주시고요. 양손은 밖에서 안으로 천천히 감아 손목에 딱 걸어주세요. 자, 좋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면서 팔꿈치를 접고 그 안으로 머리를 집어넣고요. 자, 내 상체는 바닥과 평행할 수 있게 내려둡니다. 자, 가능하시다면 엉덩이 밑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연결해서 한번 쭉 길게 스트레칭한다 생각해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고. 자, 가슴 앞부분의 긴장을 먼저 풀어내신 다음에 이제는 내 손을 어깨 쪽으로 조금 더 접어내셨다가 등 뒤쪽에 힘을 가지고, 자, 코어의 힘을 가지고 앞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실게요. 자, 골반을 바닥 쪽으로 내려놓으신 다음에 자, 엉덩이랑 허리 쪽에 긴장을 느슨하게 풀어놓습니다. 자, 그 다음 팔꿈치가 벌어지실 거예요. 또 한 번 모아주셨다가 앞쪽으로 깊게 한 번 더 뻗어내주시고, 좋아요. 자, 가슴부터 겨드랑이, 손끝까지 연결해서 길게 한 번 더 뻗어봅니다. 자, 그대로 유지. 하나, 내쉬고. 자, 숨을 내쉬는 숨에 열어야 될 곳에 긴장감을 풀어내세요. 다시 둘, 내쉬고. 자, 엉, 어깨, 엉덩이, 그 다음 어, 허리까지 긴장은 느슨하게 풀어냅니다. 마시고 쓰리, 내쉬고. 자, 올라오실 때 등 뒤쪽에 힘을 좀 채우고 갈게요. 자, 팔꿈치를 모아서 구부린 다음에 자, 등을 먼저 들고 코어 잡아 엉덩이 들고, 좋아요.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내려오실게요. 자, 한 호흡 골라, 골라주신 다음에 천천히 둥글게 roll up해서 올라옵니다.
자, 무릎으로 서시며 한 가지 조금 더 깊게 가는 동작 반복해 볼게요. 자, 양손을 양쪽으로 열어서 목 뒤쪽으로 해먹 걸고, 자, 머리가 찝히지 않게 머리카락은 정돈해 주시고요. 자, 양쪽 손끝으로 해먹을 눌러서 양쪽 밸런스를 한번 맞춰볼게요. 자, 그 다음 양손 안으로 쑥쑥 집어넣어서 옆에 있는 해먹을 뒤쪽, 어깨 뒤로 보냅니다. 자, 그 다음 어깨를 천천히 눌러서 해먹에 기대 주시고요. 네. 자, 이제 양손은 등 뒤로 깍지 끼시거나, 자, 요게 겨드랑이가 찝혀서 너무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 머리 뒤쪽으로 감쌀 거예요. 자, 저희는 등 뒤쪽으로 깍지해서 가볼게요. 자, 어깨가 열리려면 팔이 약간 바깥쪽으로 돌면서 다시 한번 날개뼈 사이가 좀 모이는 느낌. 자, 코어 잡고 앞쪽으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좋습니다. 자, 그대로 가슴을 들어 올리며 내 시선과 같이 앞쪽으로 깊게 뻗어낸다 생각해 볼게요. 자, 두 어깨는 똑같이 뒤로 모으고 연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세 번의 숨 마시고 내쉬고. 자, 엉덩이 쪽에 긴장은 느슨하게 풀어놓습니다. 다시 둘. 내쉬고. 자, 너무 힘드시면 깍지 손바닥을 붙이지 않고 깍지를 끼고 계셔도 좋아요. 자, 마시고 쓰리. 내쉬고. 좋습니다. 자, 올라오실 때는 자, 가슴을 당겨 등부터. 자, 시선을 바닥 바라보시고, 자, 코어 잡아 엉덩이 끌어올릴게요. 자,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자, 양손 깍지 풀면서 둥글게 일어납니다. 자, 좋아요. 여기까지.
아, 오늘 선생님 어떠셨어요?
어, 어깨가 좀 열리고 여기 있는 근육들의 긴장이 좀 풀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네, 자, 이런 동작들이 등이 말려 있으신 분들이 꾸준히 하시면 어깨와 목의 통증을 잡으, 잡으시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안녕.
감사합니다.